버스를 기다리는 사람들, 도로와 분리된 인도에서 안전하게 서 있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요즘은 쉘터형 버스 정류장이라고 해서 벤치와 지붕이 있는 데도 많습니다. 남구의 한 아파트 앞 버스 정류장, 이곳은 보통의 정류장과 조금 다릅니다. 일단 대기 공간이 없습니다. 인도가 없다 보니 특히 노인들의 불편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불편하지 뭐. 앉아서 기다 이어 서가지고 기다리려고 하면 추우나 더우나 뭐 그늘이 있나. <laughs>
버스 정류장 표지판은 아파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담장 너머로 시선을 올려야 이곳이 버스 정류장인지 알 수 있을 정도입니다. 이 버스 정류장은 아파트가 생기기 전부터 있었다고 합니다. 삼십 년이 넘도록 이런 상황이 계속되어 온 셈입니다.
여는 못 하니까 이걸 좀 따서 들어가가지고 해달라고 하니까 이어서는 안 된다 하고 그래 못 하는 게지 뭐. 다, 땅이 너무 없어요. 우리들은 기다리면 다 아프거든요.
무엇보다 심각한 상황은 도로로 내몰린 버스 이용객들의 안전입니다. 이곳은 인도와 차도가 구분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버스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도로에 나와서 있는 아찔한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버스를 기다리는 사람도 버스를 운전하는 사람도 모두 조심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조심합니다 우리가. 예. 차가 조심하면 사람이 조심해야 되지. 차가 조심하면 되나? 서로, 다 서로 똑같이 조심해야 되지.
항상 여기는 내리막길이고 노인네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가속할 일도 없고 거의 뭐 저속 천천히 내려가서 타야 되면.
가장 확실한 방법은 보행로를 만드는 겁니다. 버스 이용객을 차량과 분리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이곳은 도로 폭이 팔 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건너편처럼 폭이 이 미터 정도 되는 인도를 만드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남구청은 대안 마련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차로 폭 다이어트하고 차로 선형을 조정해서 보행자가 대기할 수 있는 최소한의 공간 일에서 일 점 오 미터 정도를 확보해서 보행자가 대기할 수 있도록 경찰하고 협의해서 지금 어, 대안을 마련 중에 있습니다.
사람에게 불편을 주고 사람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는 봉덕동의 버스 정류장. 주변 사람들은 하루빨리 시선을 개선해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천혜렬입니다.